재수 기숙학원이 답이다 문언성 소장입니다. 서울시내 재종반 기숙학원 강의 그리고 기숙학원 운영의 경험으로 재수생과 학부모님의 궁금증을 풀어주고 성공적인 재수생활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재필 삼선에 대해서 말해 보겠습니다. 재수는 필수, 삼수는 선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교육이 밀접한 교육특구 강남지역 고교 졸업생 가운데 10명 중 7명은 재수를 선택합니다. 또 다른 교육특구로 불리는 노원구 양천구도 각각 50.3%, 56%, 56.9%로 높은 비율을 재수를 선택합니다. 숙식을 책임지는 기숙학원의 연학원비는 약 3,500만 원 전후 들어가고, 숙식이 없는 일반 재수학원도 연 2천만 원 이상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재수를 결정하는 것은 단지 1년의 시간뿐만 아니라 직장인 1년 연봉에 준하는 비용까지 감수하는 선택입니다. 재수 혹은 삼수를 선택한 이유는 대부분 원하는 성적을 얻지 못해서입니다. 평소 실력대로 수능 점수를 받지 못한 것입니다. 또 부모님의 의사가 반영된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 대학 갈 바에는 1년 더 공부해라 라는 식입니다. 대학의 고착화된 서열화, 즉 대학 이름을 붙은 프리미엄은 졸업 후 취업 가능성과 임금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이 사회 전반에 깔린 인식입니다. 한국직업능력개발원의 연구에 따르면 수능 점수 1점 상승은 0.2%의 임금 상승을 가져온다는 논문이 발표되었습니다. 상위권 대학에 진학할수록 사회적, 경제적 지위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내가 속한 대학의 등급에 따라 내 등급이 결정됩니다. 남들보다 잠시 더 움츠렸지만 더 높은 도약은 재수입니다. 그리고 재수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재수 성공의 결론은 기숙학원입니다. 어떤 기숙학원에서 재수를 시작할 것인가? 궁금사항은 문자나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